오백 미터 앞 터미널 교차로에서 천안 남안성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터미널 교차로에서 천안 남안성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 일 차선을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박은경의 Sweet Music Box. 박은경의 Sweet Music Box 이 부 오셨습니다. 여러분 신청곡 받고 있어요. 예전에 음악다방에서 메모지에 신청곡 적어 뮤직박스 넣으셨던 기억들 있으시죠? 그런 지난 추억도 떠올려 보시고요. 메모지에 적어 신청하셨던 노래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 짧은 문자는 오십 원이고요. 긴 문자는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샵 일공삼오 번, 그리고 고릴라 게시판.